당신의 마음을 돌보는 특별한 여행.
응? 마음마을 주민 유형 테스트? 한번 해볼까? QR 들어가서. 어? 기사님, 저 아직 못 탔어요!
떠나요, 마음마을로.
안녕, 난 한양 행복드림 상담센터의 마스코트 꿈냥이야. 여긴 너희를 조형해줄 내 친구들. 내가 소개해줄게. 얘들아, 나와봐. 이제 우리와 함께 다마고치 속 마음마을로 떠나보자.
마냥 어렵게만 느껴졌던 상담센터와 정신건강. 간단한 게임을 통해 배울 수 있다고? 내 다마고치 안에 꿈냥인 양. 부족한 스탯을 올려 캐릭터 육성. 실제 상담센터 상담 기반의 다양한 미션. 모든 미션 완료 시 열리는 히든 스테이지. 육성 완료된 캐릭터를 자랑해봐. 마음을 끝까지 돌본 사람에게만 허락된 다양한 굿즈까지.
마음마을에 관심을 가져줘서 고마워.
이제는 우리의 마음에도 관심을 가질 시간. 떠나요, 마음마을로.